시월 기준 시세 정보입니다. 오늘 소개할 타입은 연산경동메르빌 삼십사 평 D타입 구십사 세대입니다. 영상 순서는 시세 정보, 입지 환경, 단지 정보, 학군 정보 순입니다. 먼저 한국감정원 시세 정보입니다. 매매 삼억 오천만 원에서 사억 삼천만 원이며 전세는 이억 육천만 원에서 삼억 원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 분포는 매매 사억 오천만 원에서 오억 삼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놓칠 수 없는 입지 환경입니다. 먼저 물만골역이 도보로 십 분 이내 거리로 역세권에 위치해 있으며 부산시청, 연제구청, 국세청 등 행정타운이 인접해 있고 이마트 도보 삼 분 거리, 홈플러스 부산 연산점, 이마트 트레이더스 서면점 차량 십 분 이내 거리에 있고 황령산 둘레길, 황령산레포츠공원으로 쾌적한 주거 환경이 제공되는 것이 장점입니다. 다음은 단지 정보입니다. 총 세대수는 사백칠십 세대이며 총동수 두 개 동이고 준공은 이천십삼 년 십이월에 완료하였으며 총 주차대수는 육백삼 대 세대당 일 점 이팔 대입니다. 다음은 학군 정보입니다. 양동초등학교와 연제중학교가 인근에 위치해 있으며 양동초등학교가 사백십육 미터, 연제중학교가 칠백육십팔 미터 거리로 등하교가 안전하고 편리하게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세한 문의 및 더 다양한 매물은 연산경동메르빌 대표 부동산 롯데더샵부동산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공오일 팔육사 칠공공일 번으로 연락주세요.